띵동 띵동
띵동 띵띵.
띵동 띵 띵동 띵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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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띵동 띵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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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고 띵띵동 띵동 띵동.
똥 띵동. 음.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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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 음. 맞아. 음. 음. 느끼시. 음. 빌라.
어, 이렇게 작은 집들도 있습니다. 백오십 square, 약 사십오 평 정도 합니다. 대지가 어, 약 일억 정도 하나 봅니다. 사 million 정도 하니까 일억 정도면 이런 집 살 수 있습니다. 대지 사십오 평에 건평은 뭐 한 오십 평 좀 넘지 않을까요? 이 층이니까. 어, 아담하고 참 좋아 보입니다. 어, 이렇게 농구장도 있고 배드민턴도 칠 수 있고, 음, 또 저쪽에 수영장도 있다고 합니다. 어우, 차들이 다 좋은 차들입니다. 어, 확실히 중산층 이상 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한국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못 본 것 같아요. 어, 대부분 다 필리핀 사람 같고요. 다들 좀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음, 다 기본적으로 다 좋은 차들입니다. 지금. 어, 변호사나 의사들 이런 전문 직종 사람들이 좀 많이 산다고 합니다. 어, 아주 높은 클래스는 아니고요. 한 중상층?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village의 특징은, 어, 외부인이 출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 다른 village 같은 경우는 그냥 신분증 보여주고 맡기거나 하면 되는데 여기는 집주인하고 통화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잠깐 village를 둘러봤는데, 어, 깨끗하고 또 조용하고 되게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또 안전한 것 같고, 아, 마음에 듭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무슨 부동산 업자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이러려고 온 건 아닌데, 하여튼 저도 요즘에 이렇게 부동산 쪽에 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돈은 없는데 관심은 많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 좋아합니다. 아우, 차도 막 두 대씩 있죠, 막. 어. 다 차들이 보통 지금 이 million쯤 되는 차들이에요, 다. 한 오천만 원, 사천오백만 원 이상 되는 차들이에요.
솔직히 앙헬레스 그쪽은 지금 너무 거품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거품인지 아닌지는 뭐 나중에 봐야겠죠. 어, 거품이 안 빠질 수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비해서 이쪽은 확실히 좀 더 땅값이 저렴한 것 같아요. 아, 전봇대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 전봇대들이 다 village 외곽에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전기선, 인터넷선은 다 지하로, 지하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형님 집 앞에 이렇게 망고나무가 있습니다. 아유, 크다 진짜. 망고나무가 이렇게 원래 컸나? 요거하고 요거도 망고나무. 아유, 엄청 큽니다. 형님은 망고를 그냥 주워서 드신답니다. <laughs> 노을이 멋있습니다. 하늘이 이쁘네요. 아유, 이렇게 좋은 집 보니까 기분이 묘합니다. <laughs> 얼른 노력해서 준비해서 내 집 마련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아이들을 위해서, 또 집사람을 위해서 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수진이하고 소망이하고 나이가 똑같아요. 수진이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생, 소망이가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생. 오 일 차이 나네. 완전 친구네, 친구. 수진아, 그럼 너 두 살이야, 두 살. Coming three야. 좀 있으면 세 살이네. 소망아, 친구. 소망아, hello 해봐, 소망아. 바빠, 바빠. <laughs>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Play together.
아, 여기가 수진이 놀이방이구나. 아이고, 재밌겠네. 사랑아, 수진이하고 소망이하고 놀아. 어? 오늘 왕언니야, 사랑이 네가 왕언니. 어? 똑같아. 사랑아, 똑같아. Same. 요거, 요거, 사랑 요거. 그지? 똑같네. 집에 있는 거랑. 그지? 똑같아. 이거 얼마예요, 수박?
어, one hundred.
원 헌드레드 페소?
네.
비싸. <laughs> 너 비싸, 깎아줘. <laughs> 어, 집사람하고 형수님 보니까 참 좋습니다. 이게 남편들 위해서 한국 음식 배우고 요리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아, 저랑 형님 우리 마누라 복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 집사람이 긴장을 바짝 하고 있습니다. 자기보다 한국 음식을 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무서운 경쟁자가 생겼습니다. 어, 이게 한국 음식 잘하는 필리핀 여자분들 보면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김밥 준비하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우리 집사람의 강력한 라이벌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김밥 만드는 여자. 집사람 이후 처음 봅니다. 아니구나. 그 식당에서 일하는 여직원들 빼고요. 아우, 신기합니다, 진짜. 김밥 좀 싸는데요. <laughs> 우리 집사람이 지금 은근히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차돌배기 굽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줄 차돌배기. 끝내줘요, 진짜로. 와. 제가 지금 먹어봤는데요. 거짓말 진짜로 안 보태고 너무 맛있습니다. 아, 우리 집사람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형수님이 준비한 음식이 순두부찌개입니다. 순두부찌개. 아, 또 순두부를 끓이는 필리핀 여자분을 또 처음 보네요. 형수님이 오이소배기도 합니다. 우리 집사람의 자, 강력한 라이벌입니다. 야, 제가 오이소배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지 맛없는지. 오이소배기는 우리 집사람이. 메이시 맛있어요? Ano 김밥 뭘 masarap. 자니스 김밥, 치즈 김밥.
High quality kimbap.
<laughs> 제가 김밥 맛있어요? 어, then your 김밥? <laughs> 아빠 커피. Thank you 소망아, thank you. 아유. <laughs>
그런 사람도 있고.
형수님 한잔 하시죠. 예, 막걸리 마시는 필리핀 여자. <laughs> 처음 봤습니다, 진짜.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Parang wala lang.
괜찮아? 어. 사랑이랑 소망이랑 착하네요. 지금 사랑이랑 소망이랑 장난감 청소합니다. 아유, 착하다 진짜. 사랑아, 최고. 아이, 잘했어. 어떻게? 이렇게? 어. 몰라, 그거 봐, 몰라, 그거. <laughs> 하여튼 잘했어. Very good. 수진아 삼촌 갈게, 바이바이. 수진 바이바이, 잘 자. 어, 즐거웠어. 소망아 바이바이 해야지.